우리 찬송가 495장 부르면서 헌금을 드리겠습니다. 헌금 기도를 문현우 목사님 나오셔서 해주시겠습니다. 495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자, 기도드리시겠습니다. 12월 초에도 큰 일로 아버지 일어나서 국민들을 불안케 하더니 주여 12월 주여 아버지 끝날도 아버지의 모든 큰 불행한 일로 마무리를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됐습니다. 우리 하나님, 저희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그 모든 아버지의 영혼을 달리하는 귀한 그 심령들에게 이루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모든 앞으로 저희들이 모두 되어지는 모든 일 하나하나까지도 우리 주님께서 간섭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모든 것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우리나라가 정말로 좋은 나라, 아름다운 나라, 정말로 복받는 나라로 우리 하나님 꼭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하나님, 또 아버지 앞에 기도하옵기는 이 시간에 저희들 아버지 말씀 속에 저희 정말 우리들이 모두 가증한 행위를 가진 그런 자들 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아버지 선한 마음으로 아름다운 마음으로 아버지 더욱더 매진하며 그 마음 가지고 2024년도도 주님께서 살았지만 2025년도에는 더욱더 선한 마음으로 아름다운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꼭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고마우신 하나님, 이 시간에 아버지 저희들 적은 물질 아버지 앞에 드렸습니다. 비록 아버지 적은 물질을 드렸다 할지라도 저희들이 이제는 저희들 모든 손길이 정말로 부한 손길, 정말 아버지 앞에 드리는 그러한 손길이 부끄럽지 않는 손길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앞에 마음껏 아버지 드려 정말로 모든 좋은 사업에 이 모든 물질이 쓰여지는 귀한 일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또 아버지 드린 이 물질이 아버지 정말 좋은 곳으로 선한 사업에 쓰여지는 귀한 물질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말씀대로 저희들 승리하는 저희들 꼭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모든 예장연회 모든 이사님을 비롯하여 우리 온 회원들 일일이 주님께서 기하여 주시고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귀한 복 마음껏 받아 누려 아버지 앞에 마음 할렐루야 마음껏 일하며 할렐루야 외치는 저희들 꼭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함께하여 주신 우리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 이 종무 예배를 드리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들이 많이 겹쳤지만 그래도 변함없이 예장연을 사랑하시고 기도하시고 협력하시고 참여한 여러 이사님들, 실행위원들 그리고 모든 임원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clears throat> 내년도에는 2025년도 정말 새해는 웃을 일, 감사할 일, 기뻐할 일 모두 다 협력해서 선을 이루는 이 아름다운 해가 되어지도록 우리 합심해서 기도를 하고 예장에 나아갈 그 길을 우리가 개척해 나갈 수 있도록 같이 협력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예배 참석하신 여러분께 감사하고 또 순서를 맡은 우리 대표회장님, 김영환 이사님, 문연호 감사님 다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예배를 마친 후에는 기념 촬영을 하고 식당 내려가서 식사를 할 터인데 내려가시기 전에 우리 올 때마다 빈손으로 보내지 아니하시고 선물을 주시는 이사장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 박수 한번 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이 한 보따리씩 지금 두 네 분이 막 열심히 담았어요. 한번 가져가셔서 유용하게 쓰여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사장 조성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함으로 오늘 총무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부탁할 게 있어요. 기도의 뭐 제목에 마지막에 전신은 목사님, 이게 지병이 오거나 그러면은 기도밖에 없어요. 목이 너무 아파서 획 돌아갔으니 어저께 왔다 갔는데 매일같이 지금 그도 구청에서 수급자니까 나와서 이렇게 도와주니까 좀 나은 거야. 그 도움이 들이지, 도움이 들어와서 기도 좀 많이 해주세요. 그 사람 좀 더 살아야지 이제. 그 목표야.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참말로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내주의 교통하심 역사가 오늘 예배드리는 남녀의 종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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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한번 치시고.
사진 한번 찍읍시다.